네, 오늘 경기 승리한 두산의 이재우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립니다. 일단 승리 소감부터 말씀해 주시죠.
전체적으로 오늘 저희 선수들 맞춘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. 대표팀에 갔다 오면서 맞춘 지 얼마 전반전에 정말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후반에 선수들끼리 좀 열심히 하자 해가지고 이긴 것 같습니다.
말씀해 주신 대로 전반전에 좀 위기가 있었는데 후반전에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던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?
예. 초반 라커룸에서 우리가 우승팀인데 이렇게 무너지면 안 된다. 이제 후반에는 좀 뭘 보여줘야 된다. 이제 열심히 하자 했는데 그게 정말 잘 된 것 같습니다.
오늘 경기 앞두고 감독님께서 특별하게 선수들께 좀 주문하신 내용이 있다면요?
왜냐하면 우리 대표팀에 있는 윤경신 코치님하고 준규가 빠져가지고요. 좀 이게 힘든 경기를 예상을 했었는데 처음에 초반에 몇 골 지고 나가더라도 흥분하지 말고 우리 하던 대로 하자고 한 게 초반에 안 됐지만 후반에 잘 된 것 같습니다.
네. 이번 시즌 그 팀들의 전력 평준화 때문에 좀 더 재밌는 LEAGUE가 될 것 같은데요.
예.
팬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.
저희 두산 건재하니까요. 앞으로 응원 열심히 해주면 꼭 이번 대회 기쁘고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 꼭 계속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이재우 선수를 만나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